안녕하세요. 오로라 힐러입니다. 오늘의 운세 3월 7일 화요일 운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4장 중에 한 개를 초이스를 해주세요. 자, 1번, 2번, 3번, 4번. 자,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1번 초이스 하신 분들 오늘 하루 운세 간단하게 보겠습니다. 자, Seven of Wand 카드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바쁘실 것 같아요. 내가 하던 일에 대해서 쉴 틈 없이 좀 바쁘게 계속 좀 돌아가야 되는, 좀 이겨내야 되고, 뭔가 노력해야 되고, 방어해야 되고, 공격해야 되고, 굉장히 열정적으로 쉼없이 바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2번 볼게요. 자, 지금 Five of Sword 카드거든요. 자, 오늘은 뭔가 좀 전쟁과 같은, 뭔가 내가 좀 죽고 이겨야 되는, 뭔가 좀 경쟁 어떤 상황에서 내가 좀 이겨야 되는, 굉장히 조금 머리는 좀 아프겠지만 그래도 좀 머리를 잘 써서 좀 이겨야 되는 어떤 경쟁의 어떤 시기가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. 자, 그 다음에 3번. 자, Two of Wand 카드거든요. 자, 오늘은 전체적으로 조금 바쁜 하루가 다 되지 않을까. 자, 어떤 열정적인 어떤 좀 시작을 하는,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어느 정도는 좀 이뤘지만 또 새롭게 내가 계획하고 야망을 펼치고 내가 조금 노력을 해야 되는, 이게 이제 투잡이 될 수도 있고 한 가지 일을 하면서 하나를 좀 더 좀 추구를 해야 되는 좀 상황이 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4번. 자, 오늘은 다 바쁜 카드네요. 자, Knight of Sword 카드인데요. 뭔가 검을 들고 있다는 거는 투쟁이고 어떤 또 지금 전쟁터 나간 어떤 기사도 같은 그런 정신을 가지고, 그래서 머리로 잘 판단을 내리고 그걸 앞만 보고 내 목적을 위해서 아주 좀 투쟁하는, 열정적으로 좀 나아가는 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또 감사합니다. 오로라 힐러입니다.